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에도 많은 분들이 삶의 무거운 짐을 지고 계실 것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계신 분이 계실 것이고, 건강 문제로 인해 걱정이 끊이지 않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자녀 문제로 마음이 아프신 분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로 지쳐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것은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떤 분들에게는 하나님의 기적이 먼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어려운 상황인데도 어떤 사람에게는 길이 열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문제가 해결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새로운 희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도대체 하나님의 기적은 어떤 사람에게 먼저 시작되는 것일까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네 가지 중요한 진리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겸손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기적이 먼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넷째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진리를 통해서 믿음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겸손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의 기적이 가장 먼저 시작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조금 잘 될 때는 내 힘으로 된 것처럼 생각하고 조금 성공하면 내 능력을 자랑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야고보서 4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이 말씀이 얼마나 분명한 약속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구약시대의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을 때 그는 자신의 힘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무엘상 17장 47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다윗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이라고 겸손하게 고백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작은 물매 돌 하나로 거대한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겸손한 마음을 가진 다윗에게 하나님의 기적이 먼저 나타났던 것입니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세리의 기도를 보십시오. 그 세리는 성전에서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얼마나 겸손한 기도입니까? 반면에 바리새인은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하며 교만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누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에 내려갔다고 말씀하셨습니까? 바로 겸손한 세리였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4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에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겸손한 마음을 가진 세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이 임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 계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겸손한 마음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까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려고 했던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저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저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겸손하게 고백하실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푸실 것입니다. 실제로 2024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한 교회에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운 성도님이 계셨습니다. 사업이 망해서 빚만 수억 원이 쌓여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노하우와 경험으로 다시 일어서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실패가 반복됐습니다. 그러던 중 교회에서 이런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때부터 그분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일 새벽마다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정말 무능한 사람입니다. 제 힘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저를 도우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6개월 동안 겸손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옛날 동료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새로운 사업을 함께 해보자는 제안이었습니다. 그것도 자본금은 상대방이 모두 대고 그분은 경험과 노하우만 제공하면 되는 조건이었습니다. 결국 그 사업이 대성공을 거두었고 2년 만에 모든 빚을 갚고 오히려 여유 있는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푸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하나님의 기적은 겸손한 자에게 먼저 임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 불평과 원망이 먼저 나오기 쉽습니다. 왜 하나님은 나에게만 이런 시련을 주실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이런 생각들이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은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뜻입니다. 좋은 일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일을 당할 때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구약의 욥을 보십시오. 욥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재산도 잃고 자녀들도 잃고 건강까지 잃었습니다. 그런데 욥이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무엇이라고 고백했습니까? 욥기 1장 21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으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놀라운 고백입니다. 모든 것을 잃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욥기 마지막 부분을 보면 하나님께서 욥에게 갑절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욥기 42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욥의 모년보다 나중을 더 복되게 하시니 그가 양 1만 4천과 낙타 6천과 소 1천 겨리와 암나귀 1천을 두었고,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았던 욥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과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신약에도 감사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나오는 10명의 나병 환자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10명의 나병 환자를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 인사를 드린 사람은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그것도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한 사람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누가복음 17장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다른 9사람은 단순히 몸만 나았지만 감사했던 그 한 사람은 영혼까지 구원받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더 큰 기적을 불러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감사할 제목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건강이 좋지 않으시다면 그래도 숨 쉬고 있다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경제적으로 어려우시다면 그래도 오늘 하루 먹을 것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가족 관계가 어려우시다면 그래도 사랑하는 가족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작은 것부터 감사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더 큰 것으로 축복해 주십니다. 실제로 2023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성도님이 갑자기 직장을 잃게 되었습니다. 40대 중반의 나이에 회사에서 구조조정으로 인해 해고를 당한 것입니다. 가족들을 책임져야 하는 상황에서 갑자기 수입이 끊어졌습니다. 처음에는 절망하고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감사에 관한 말씀을 듣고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매일 일기장에 감사 제목 3가지씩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가족이 건강하게 하루를 보냈다. 오늘도 집에서 따뜻하게 잠들 수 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런 식으로 작은 것부터 감사했습니다. 그렇게 석 달을 감사하며 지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예전에 함께 일했던 동료가 새로운 회사를 차렸는데 함께 일하자고 제안한 것입니다. 그것도 이전 회사보다 훨씬 좋은 조건이었습니다. 연봉도 30% 이상 올랐고 근무 환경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기적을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또 다른 예도 있습니다. 한 자매님이 불임으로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결혼한 지 5년이 되었는데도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는 임신이 어렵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남편과 함께 낙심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목사님의 설교를 듣게 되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날부터 그 자매님은 생각을 바꾸었습니다. 아이가 없어서 원망하는 대신 지금 있는 것들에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과 둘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좋은 선물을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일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1년 후에 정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자연 임신으로 건강한 아기를 임신하게 된 것입니다. 의사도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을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푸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하나님의 기적은 감사하는 자에게 먼저 나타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불평과 원망을 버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큰 것까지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적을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어려워합니다. 내 생각과 다르고 내 계획과 맞지 않으면 순종하기 힘들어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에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순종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아무리 좋은 제사를 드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고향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75세의 나이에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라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순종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고 큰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순종했을 때 놀라운 기적과 축복이 따라온 것입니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가나 혼인잔치 이야기를 보십시오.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요한복음 2장 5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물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셨습니다. 하인들이 순종해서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 다음에 떠서 연회장에게 가져다 주라고 하셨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상한 명령이었습니다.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가져간다고 포도주가 되겠습니까? 하지만 하인들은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순종입니다. 내 생각에 맞지 않아도, 내 계획과 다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순종해야 할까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순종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지 않고 하라고 하는 것은 실천해야 합니다. 11조를 드리라고 하시면 드려야 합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하시면 사랑해야 합니다. 용서하라고 하시면 용서해야 합니다. 또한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마음에 주시는 감동이 있습니다. 이 일을 하라. 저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 이곳에 가라 하시는 음성 말입니다. 그럴 때 순종해야 합니다. 2022년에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한 목사님이 새벽 기도를 하는데 성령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셨습니다. 어떤 성도님의 얼굴이 떠오르면서 그분에게 전화하라는 감동이었습니다. 새벽 5시였는데 전화하기가 망설여졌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해서 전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성도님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바로 그 시간에 극심한 우울증으로 인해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했는데 목사님의 전화를 받고 마음을 바꾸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했을 때 한 생명을 살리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또 다른 예도 있습니다. 어떤 사업가 성도님이 기도 중에 성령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업을 중단하라는 음성이었습니다. 사업이 잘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확신하고 순종했습니다. 사업을 정리하고 모든 계약을 취소했습니다. 그런데 한 개월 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업계에 큰 변화가 생겨서 많은 회사들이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만약 계속 사업을 진행했다면 큰 손실을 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미리 정리했기 때문에 손실을 전혀 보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다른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순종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내 생각과 정반대의 명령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믿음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나아만 장군이 그랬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담그라고 했을 때 처음에는 화를 냈습니다. 하지만 종들의 권유로 순종했더니 나병이 완전히 나았습니다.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하셨습니다. 어부의 경험으로는 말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순종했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누가복음 5장 5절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베드로는 자신의 경험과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하나님의 기적은 순종하는 자에게 나타납니다. 내 생각에 맞지 않아도, 내 경험으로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합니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 자신의 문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내 건강, 내 가정, 내 사업, 내 자녀들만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을 더욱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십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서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더 큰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아브라함을 다시 보십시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위기에 처했을 때 아브라함은 자신의 조카 롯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창세기 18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의인 50명을 위해, 45명을 위해, 40명을 위해, 30명을 위해, 20명을 위해, 마지막에는 10명을 위해서까지 기도했습니다. 자신의 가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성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롯의 가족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아브라함의 기도가 기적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12장에 보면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헤롯 왕이 베드로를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사도행전 12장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교회 성도들이 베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자신들의 문제도 많았을 텐데 베드로를 위해 밤새도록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베드로를 감옥에서 기적적으로 구출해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가 놀라운 기적을 불러온 것입니다. 욥의 경우도 그랬습니다. 욥기 마지막 부분을 보면 욥이 회복된 때가 정확히 언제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욥기 42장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에게 그의 모든 소유보다 갑절을 주셨더라. 욥이 언제 회복되었습니까? 자신을 위해 기도할 때가 아니라 친구들을 위해 기도할 때였습니다. 그 친구들은 욥을 정죄하고 비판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욥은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욥을 완전히 회복시켜 주시고 갑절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가 자신에게도 더 큰 축복을 가져다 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문제만 생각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보다 더 아픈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보다 더 절망적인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2021년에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자매님이 유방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3기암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수술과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치유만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자신보다 더 심한 환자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분은 가족도 없이 혼자 투병하고 계셨습니다. 어떤 분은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치료비 걱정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때부터 그 자매님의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자신의 치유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병실에서 만나는 환자들과 가족들을 위해 중보기도를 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에게는 작은 도움도 주었습니다. 그렇게 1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정기검진에서 암세포가 완전히 사라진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의사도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돌보았을 때 자신에게도 놀라운 치유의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또 다른 예도 있습니다. 어떤 사업을 하시는 형제님이 사업이 어려워져서 파산 위기에 처했습니다. 직원들 월급도 못 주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사업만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자신보다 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직원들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도 가족을 책임져야 하는데 월급을 못 받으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때부터 직원들과 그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직원들을 도우려고 노력했습니다. 당장 월급은 못 줘도 생활비라도 조금씩 지원했습니다. 그렇게 6개월을 버텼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대형 계약이 들어왔습니다. 그 계약 하나로 회사가 완전히 회생할 수 있었습니다. 직원들을 위해 기도하고 돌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돌보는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십니다. 마태복음 7장 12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것이 황금률입니다. 남을 위해 기도하고 돌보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남에게 복을 빌어줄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지금부터라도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기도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가족을 위해, 친구들을 위해, 교회 성도들을 위해, 이웃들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놀라운 축복과 기적을 베푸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네 가지 중요한 진리를 나누었습니다. 첫째, 겸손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의 기적이 가장 먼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교만을 버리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둘째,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범사에 감사할 때 더 큰 축복이 따라옵니다. 셋째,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넷째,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기적인 마음을 버리고 남을 위해 기도할 때 자신에게도 더 큰 복이 임합니다. 이 네 가지 진리를 마음에 새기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겸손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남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라운 기적들을 베푸실 것입니다. 건강의 기적, 경제의 기적, 가정의 기적, 관계의 기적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기도 제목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이 말씀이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눌수록 더욱 큰 능력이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과 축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소망을 잃지 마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이미 여러분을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겸손하고 감사하고 순종하고 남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기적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